안녕하세요, 푸딩티비예요. 오늘 여러분 피자가게 탈출 게임 해볼 거예요. 가자! 문 열어! 어! 어이구 어이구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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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베이터? 오! 어? 어! 어! 깜짝이야! 점프, 점프, 어! 아야야야. 자, 가자! 엄청난 속도로! 호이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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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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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오, 사다리! 어, 피자를 만들 도구잖아. 어우, 너무 무서워. 어우, 무서워. 아! 다시 가자. 오케이. 어, 왜 이렇게 어두워? 어!
어, 너 일로 와.
으악, 도망가!
너 일로 와. 감히 피자 가게 탈출하려고 해.
으악, 도망가! 오케이, 됐다!
어, 뭐야, 놓쳤잖아.
어, 어!
아하, 너 일로 와.
싫어요. 너무 무서워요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, 점프. 오! 아! 앙! 아! 으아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뭐야. 어! 아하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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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자, 가자. 엄청난 속도로.
어, 어, 여긴 레이저. 오, 조심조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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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우, 무서워. 아하하, 점프. 점프. 엄청난 속도로. 오이? 어, 길이 생겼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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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! 어! 어! 어, 밖으로 나왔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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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, 이건 뭐야? 어, 짚라인! 아! 어! 어, 왜 이렇게 어두워?
어, 너 일로 와.
으악, 도망가!
거기서 푸딩.
으악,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, 도망가!
일로 오라니까.
으악, 도망가! 오케이, 탈출 성공!
어, 뭐야, 놓쳤잖아. 안 돼. 으, 으, 으.
오케이, 탈출 성공! 어쨌든 오늘은 피자 가게 탈출 게임이었습니다. 안녕!